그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강 상공에 도착했습니다. 서지수님은 이 근처에서 행방이 묘연해졌어요. 저희가 좀 더 주변을 색적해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마음의 준비를 해두시고요. 상대는 최강의 클로저예요.
벌처스의 장비, 신서울에서도 빛나죠. 이거 일이 이상하게 됐네요. 설마 알파킨 서지수님이 우리를 적대하게 되다니. 하지만 납득이 아예 안 되는 건 또 아니에요. 그분 듣자 하니 연금 생활이나 마찬가지의 생활을 보내셨다죠? 게다가 저도 들은 얘기지만 그분의 옛 동료를 유니온이 오랫동안 유폐했다는 소문도 있어요. 유니온에게 정이 떨어졌어도 이상하진 않을 거예요.
만약 같은 상황이라면 저도 화나겠지만, 그치만 그분이 우리의 적이 되다니.
아, 어디까지나 제 추측이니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시고요. 힘든 건 알겠지만 부디 냉정함을 잃지 말아주세요. 이럴 때일수록 머리를 차갑게 하자고요.
커피라도 한 잔 타드릴까요? 도착했어요, 소마. 이곳이 한강이에요. 이런 일로 여기에 오시게 돼서 유감이네요. 같이 나들이로 온 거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게 말이에요. 무지무지 예쁜 강이라서 루나나 선생님도 참 좋아할 것 같아요.
그치만 지금은 나들이나 생각할 때가 아니겠죠.
자, 꿀꿀한 이야기는 여기서 끝! 알파크님을 찾으러 가봐요. 무사히 설득하고 나면 여기서 젤리가 끓인 맛있는 커피를 마시는 거예요. 물론 설탕과 우유를 듬뿍듬뿍 넣은 커피로 말이죠.
제가 늘 말했지만 소마, 그건 커피보다는 우유에 가까워요. 그래도 맛있게 마셔줘서 기뻐요. 작전이 끝나면 꼭 다시 오도록 하죠. 그럼 일단 강변 일대를 정찰해주세요. 아무래도 적들도 이곳으로 온 것 같으니까요. 저희도 장비를 이용해 주변을 확인해 볼게요.